향수 씩씩하게 이빨 뿌렸네.
형이 돈 때문에 움직이고 그런 사람이 아니야.
차에 여자 태웠어?
뭐야? 왜 돈 이거밖에 안 들어와?
야, 이씨. 아침부터 지가 천지. 네, 지희씨.
어, 오빠! 저 방금 월급 확인했는데요. 돈이 조금 덜 들어온 것 같은데요?
이상하네? 최저임금 딱 맞춰서 알맞게 보낸 것 같은데?
아니, 원래는 조금 더 넣어주셨잖아요.
그건 오빠가 인센티브 씩씩하게 이빠이 챙겨준 거 아니었어?
갑자기 이러시니까 제가 좀 당황스러워요.
어, 오늘 오빠가 일정이 있어가지고 음, 지금 미팅 중이야. 이따 전화할게.
오빠! 오빠!
존나 똥줄 타나 보네. 이십일 세.
예.
이게 알파메일의 매력이야?
예. 아우, 항상 가슴속 깊이 메모하겠지 말입니다, 형님.
그래?
예.
아, 뭐야? 갑자기 왜 이래? 아씨.
어? 어 잠깐만, 채희야.
어, 오빠 오셨어요?
야, 너가 여기 왜 있어? 너 그만둔 거 아니야?
제가요?
어.
제가 왜 그만둬요?
아니, 오늘 큰형님이 나보고 알바 면접 있다고 해서 가보라 그랬는데?
알바 면접이요?
어. 난 그래서 너 대신할 알바 구하는 줄 알았지.
아, 아, 그렇구나. 제가 정빈 오빠한테 전화해볼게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내가 여쭤볼 테니까 씩씩하게 얼음 이빠이 넣어가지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만.
아, 네.
어?
아이 씹새끼들 뭐 나 없으면 일이 안 돌아가나. 야, 오늘따라 전화를 왜 이렇게 해. 어, 수환이.
형님 오늘 알바생 면접 보는 거 맞지 않습니까, 형님?
야, 이 씹새끼, 너 귓구녕에 나갔어? 얘 두 번만 안 하는 거 몰라?
혹시나 채 있어가지고 여쭤봤습니다, 형님.
야, 채희씨가 인수인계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뭐 형이 인수인계를 해? 야, 면접 보고 좀 늘어지고 있어.
영예!
아, 십 분이면 넘어가니까.
영예!
일 봐.
수수께끼!
야, 이십 세.
예.
출근해.
예. 바로 출발하겠지 말입니다, 형님.
응?
오빠. <laughs> 여기요. 오빠 혹시 정빈 오빠가 뭐래요?
오늘 알바생 면접 있다고 그 이야기 좀 하고 계시라고 하시네?
아, 그렇구나.
응.
혹시 정빈 오빠가 요즘에 제 얘기한 거 있어요?
너 최근에 큰형님이랑 놀러 갔잖아. 나 그거밖에 몰라.
그럼 제 얘기 따로 한 거 없다는 거죠?
야, 나 뭔지 알 것 같다.
네?
너 설마 아직도 남자친구랑 안 헤어졌냐?
아, 자꾸 왜 그래요? 아무 이유 없이 어떻게 헤어져요?
그럴 거였으면 너도 큰형님한테 여지 주면 안 됐지.
네? 아니, 제가 무슨 여지를 줬다 그래요, 오빠.
그러면서 큰형님한테 받아먹을 건 다 받아먹고? 야, 네가 뱀이냐? 어? 쥐냐?
그게 아니라... 잠깐만요. 이발 설마. 야, 배사랑.
왜?
혹시 너 뱀사랑이야?
뭔 소리야, 갑자기?
너 씨, 오늘 카페 알바 면접 보러 오지?
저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는 건 나고요, 이 미친년아. 네가 먼저 정빈 오빠한테 꼬리친 거 맞잖아!
나는 누구처럼 남자친구 있는데 남자랑 여행을 안 가.
아, 그러세요. 뱀사랑 니보단 나으시니까 내가 꺼주실게요. 꺼져, 씨년아. 아, 씨. 아, 오빠. <laughs> 오빠 잘 지냈어요? 응. 나 채희. 응. 오빠 혹시 알바 안 구해? 아니, 나 일하는데 그만둘 것 같아서. 몰라, 저 미친년 때문에. 어. 진짜? 알았어요. 연락해요. 응?
아니, 어디쯤이세요? 지금 카페 앞에 있는데? 아, 아, 아 여기 여기 여기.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알바.
아, 네, 맞아요.
아, 이름이 어떻게 돼요?
저 소정이요.
아, 소정씨.
네.
뭐 소정씨는 어디 살아요?
저 청담 살아요.
어, 청담이면 여기 완전 근처인데?
맞아요. 그래서 지원했어요.
어, 뭐 본가 아니면은 자취.
아, 자취죠.
아, 그럼 뭐 늦을 일은 없겠다, 그죠?
네, 저 일찍 올 수 있는데.
어, 그래요? 아니, 채희 어디 갔지? 아, 채희야!
네.
어, 채희야. 저기 여기 우리 면접 오신 우리 소정씨.
아, 안녕하세요.
네. 그 씩씩하게 얼음 이빠이 넣어가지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저 괜찮죠?
아, 저 좋아해요.
그 하나만 줘.
네.
그냥 궁금해서 그런 건데 저기 혹시 남자친구는 있어요?
없어요.
음, 솔로.
네.
아, 그리고 우리 그 일주일에 한 번씩 그 회식하는데
소고기 사줘요? 사장님이?
대표님이 소고기 그냥 씩씩하게 사주시는데 괜찮아요?
아, 정말요? 저 소고기 완전 좋아해요.
아, 진짜?
네.
그러면 뭐 술은?
소주 두 병?
어, 두 병이면 완전 씩씩한데?
제가 좀 씩씩해요.
그러면은 언제부터 일할 수 있어요?
저 오늘부터 일할 수 있는데.
야, 와인도 좋다. 진짜 좋다. 아, 그러면은 조금 있다가 대표님 오실 건데 그때 한번 제대로 진지하게.
네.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어. 잠깐만 쉬고 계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야, 채희야. 쟤 존나 이쁜데?
아, 뭐가 이뻐요. 붙인 티 존나 나던데.
야, 너 긴장 좀 해야겠다.
무슨 긴장을 해요.
아니, 완전 큰형님 스타일이잖아.
어디서 저런 애들만 데리고 오는 거예요, 진짜?
그건 영업 비밀이지.
짜증나, 진짜.
어.
수수께끼 지금 큰형님 아니 대표님 들어오시지 말입니다 형님. 수수께끼.
야, 이 씹새끼들, 형이 뭐 깡패야?
언제
카페에서 이씨 일하다가.
예.
오빠! 오셨어요.
세희씨, 카페에서 공과 사 구분 안 해?
네?
대표님이라고 해야지. 늘어져 이 씹새끼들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일찍 오셨네?
아, 네.
커피 안 내려드려?
어? 채희한테 말해놨습니다, 형님.
뭐야, 빨리빨리 해.
예, 커, 커피 한 잔만 좀 내려주세요.
이름이 어떻게 돼?
저 소정이요.
소정씨? 야, 이름도 이쁘네?
아, 감사합니다.
소 좋아해, 소?
소 제일 좋아해요.
진짜로? 우리 소고기로 회식하는데. 어디 살아요?
저 근처 살아요. 청담.
청담에 살아?
네.
청담 스케줄 알겠네?
어, 알죠. 예전에 한번 가봤어요.
어, 거기서도 파티 많이 하니까. 스케줄 청담에서 거기 백 평짜리 있어요.
백 평이 있어요, 거기에?
아, 룸이 하나 있는데 우리가 직원 복지로 해가지고 생일 파티를 거기서 해줘.
저 한 번도 안 가봤어요. 네. 아, 근데 저 아쉬워요.
왜, 왜?
저 생일 멀었는데.
생일 아직 멀었어요?
네.
아니, 또 우리 들어오면 파티 한번 해야 되니까.
아, 그래요?
이빠이 늘어지면 되니까.
저 거기서 다 시켜도 돼요?
어, 그럼요. 뭐 우니 샐러드나 이런 거 해가지고.
너무 좋아요. 저 우니 진짜 좋아해요.
야, 커피 빨리빨리 안 가져와?
네.
아, 감사합니다.
씨씨, 뭐, 뭐 폴더 같은 거 없어? 뭐 챙겨와야지.
어, 이거 빨대도 이거 조금 조그만 거
이거 빨대 따뜻한 빨대잖아.
아, 다 떨어져가지고 죄송해요.
같은데.
없어?
네, 없는데.
제가 사올까요?
아니야, 됐어.
네.
감사합니다, 형님.
먹어봐요. 커피 원두 좋은 거.
감사합니다 형님.
네.
원두 좋은 거니까.
음, 좋아요.
이빠이지. 우린 커피를 승부하니까 또. 커피 원두 좋은 거 쓰니까.
음, 맛있다.
얼굴이 이빠이네? 얼굴이 예쁘네.
아, 감사합니다.
뭐 했어요? 뭐 배우였어요?
아니요, 배우는 아니고, 그거 나갔어요.
응.
그, 아니요, 미스 춘향.
미스 코리아? 미스 춘향이야? 야, 미스터 이몽룡인데 내가?
어, 너무 재밌지 말이다, 대표님.
어이, 어이, 완전히 늘어지지 말입니다 형님.
야, 이 씹새끼들 지방방송 안 꺼?
선생님.
뭐야? 솔직하게 말해도 돼요?
왜?
우리는 사실 뭐 딴 거 안 봐. 얼굴 보고 뽑아요.
아, 뭐예요? <laughs>
영업 비밀이 이제 마케팅을 저 외모, 뭐 외모를 많이 보니까.
네. 아, 아, 그래서 알바 언니분도 좀 예쁘시구나.
어, 언니분도 얼굴 이빠이지.
그러니까요.
더 훌륭한데?
아, 아니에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최저시급 챙겨주면서 인센티브가 씩씩하게 이빠이 내려주고 있어요.
네. 인센 얼만데요?
그거는 이제 뭐라 이름이 뭐라 했죠?
저 소정이요.
아, 춘향이.
아, 춘향.
그러니까 춘향이 때문에 온 손님들 한정해서 이제 우리가 조금씩 인센티브 챙겨 드리는 거니까 자기 하기 나름이에요.
아, 저 열심히 해야겠네요.
여기서 뭐 오백 가져가는 사람도 있고 뭐 천씩 가져가는 사람도 있고.
그렇게 많이 가져가요?
잘할 것 같은데?
아, 저 일은 잘하죠.
춘향 씨 남자친구 있어요?
네? 아니요, 없어요.
아니 잠깐만, 그 얼굴에 남자친구가 없어?
<laughs> 아니, 요즘 남자들이 좀 남자 같지 않아가지고.
아, 어떤 남자 좋아하는데? 응.
듬직한 남자요.
듬직한 남자 좋아하는구나. 약간 요즘에 이제 사회가 조금 무서우니까 남자친구라도 든든해야지.
저, 또 저 혼자 살잖아요.
그러니까 혼자 살아요?
아, 네.
이야, 씩씩하네. 언제부터 혼자 살았어?
저 얼마 안 됐어요. 한 육 개월?
얼마 안 됐어? 저도 여기 살아요.
어, 어디 사세요?
반포 투베일리라고.
거기 사세요?
응.
저 거기 가보고 싶었는데.
아, 진짜로? 우리 집에서도 파티하고, 야, 우리도 집에서 한번 도페리뇽 해야지.
예!
아니, 왜 식구 되면 또 같이 함께 하는 거니까.
예!
여기 말고도 뭐 이것저것 많이 하고.
아, 뭐 하세요?
카페랑 이제 세탁기, 코인 세탁소.
세탁기요? 아, 코인 세탁소.
마라탕 하려다가 그거는 이제 접었고,
네. 왜 마라탕 안 하세요? 저 마라탕 진짜 좋아하는데.
마라탕이 약간 이제 트렌드가 많이 지나갔으니까 전국적으로 이제 가차샵 한 백 개 정도 운영하고.
아, 그렇긴 하죠. 저 가차 잘 뽑는데.
어, 진짜로? 한번 같이 가차.
네. 저 가차 좋아해요.
진짜로?
네, 집에 엄청 모아뒀어요.
오, 그래?
네.
이거 딱이다.
프롬이랑 그 티니핑이 완전히 신상으로 들어와가지고 씩씩하지 말입니다.
프로미 진짜 좋아하는데.
언제부터 일할 수 있어요?
저 오늘부터도 가능해요.
오늘부터?
네.
이야, 마인드 이빠이네? 시씨, 잠깐만, 오늘 안 좋은 일 있어?
네?
표정이 왜 그래?
아, 아니에요.
아, 물어볼 거 있어가지고. 아니, 이게 인수인계 하는데 얼마나 걸려?
네?
인수인계 하는데 얼마나 걸리냐? 삼 일?
네, 삼 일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삼 일이면 되잖아.
네.
삼 일?
네.
삼 일 정도만 좀 같이 배우고 하면 뭐 일은 어려운 거 없어요.
아, 네, 충분해요.
저희는 뭐 이상 뭐 자바칩 초코 뭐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커피랑 하이볼 그리고 이제 양주, 저녁에는 펍도 하니까.
어, 그런 거 안 하세요? 아, 그럼 저 혼자 자바칩 초코 만들어서 먹어도 돼요?
응. 뭐 아니, 먹고 싶으면 먹는 거지. 아니, 일하는데 먹고 싶으면 못 먹게 하는 사장이 있어요?
사장님도 만들어 드릴게요.
어, 진짜로?
네. 뭐 좋아하세요?
이야, 자몽허니 블랙티 좋아해?
아, 저도 그거 좋아해요.
진짜로? 그거 그럼 메뉴 추가해서 내가 보기엔 천, 천 원 한 인센 가져가면 되겠다. 천 원.
천 원이나요?
어.
백 개 팔아야겠다.
한 칠천오백 원에 해가지고 마진 남기면 되니까.
네. 네.
여기가 십 평인데 매출이 어느 정도지?
저희가 한 달에 한 이천오백에서 삼천 정도 나오지 말입니다, 형님.
어, 씹새끼 그럼 힘든 거 아니야?
전혀 힘들지 않지 말입니다, 형님.
왜?
아, 순수익이 이천오백에서 삼천인 거죠?
어, 매출 말고.
아,
어, 이제 그 정도 나오니까.
네.
야, 누가 내 차가 끌고 다니냐? 아, 형 차 아니구나.
아, 아니, 아닙니다, 형님.
아, 나랑 차가 똑같아가지고.
사장님도 저거 타고 다니세요?
차가 이것저것 많아요.
어, 아, 뭐뭐 있으세요?
어, 뭐 때문에 내가 모든 걸 다 보여주면 또 매력이 없으니까.
최근에 지금 그 롤스로이스 팬텀 추가하시지 말입니다.
야, 씨새끼야.
아,
예.
형이 뭐 차 자랑하게 돼 있어?
아, 죄송합니다, 형님. 아, 경솔했지 말입니다, 형님.
그냥 평소에 지브이 팔십 타고 다녀.
아, 그래요?
예. 왜냐면 이 동네가 좀 좁으니까 작은 차가 좋아.
아, 아, 네. 아, 그래요?
이빠이 막 구석구석 주차해야 되니까.
아,
불법 주차가 취미라. 내 건물이잖아.
그러면은, 아, 그러시구나.
내 건물에 불법 주차한다고.
아, 누가 신고하면 어떡해요, 근데?
오해할까봐. 신고하면 돈 내면 되지.
아,
주차비는 내야지. 저 담배, 담배 펴요?
아, 저 안 펴요.
그럼 잠깐만 커피 먹고 늘어지고 있어?
네.
담배 하나 펴야겠다. 어, 표정이 안 좋아.
제시 표정 좀 펴야 될 것 같지 말입니다. <laughs>
지금
시시, 시시, 예,
담배 있어? 어떤 거 같아?
저기 성격은 잘 모르겠지만 외모는 출중하지 말입니다, 형님.
음, 아, 이십일 세.
예.
어떤 거 같아?
아, 아우 생각으로는 저 되게 대표님이랑 잘 어울릴 것 같지 말입니다, 형님.
아, 씹새끼야.
예.
여기 뭐 비즈니스 하는 거지 뭐 여자친구 구하는 거야?
죄송합니다, 형님. 아우 경솔했지 말입니다, 형님.
형, 씨비가 아직 못 켜주는 얼굴이야.
예.
왜 그래, 이십일 세?
아유, 저 형님 뭐 헛기침 하길래 자객인 줄 알았습니다, 형님.
어, 아니야, 지나가니 행인이야.
씩씩하네.
어? 근데 우리도 잘 생각해보면 이제 예쁜 애들이 있어야 영업이 잘 되는 거야, 알겠어?
예!
예.
이게 다 대기업 마케팅이야.
예!
예.
음. 아니, 카페 따로 들어왔는데 예쁜 애들 있으면 커피 사 먹고 싶지 않아?
맞습니다, 형님.
맞습니다, 형님.
단골 손님 되는 거야.
예.
예!
진짜로.
예.
예! 예! 혹시 음, 체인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형님?
씹새끼 형이 하는 말 아까 못 들었어?
죄송합니다.
카메라를 정리하라고.
아우가 확실하게 씩씩하게 정리하겠지 말입니다, 형님.
집으로 돌려보내.
예!
아우가 지금 공고사직 지금부터 하기지 말입니다, 형님.
챙겨줄 거 챙겨주고 깔끔하게 가야지.
예!
예.
야, 데시벨 좀 낮춰라. 어? 지나가시다 놀라겠다.
형님.
내가 봤을 땐 카페를 여기 하나랑 저기 대각선에 하나
예!
형님.
같이 해가지고 자리 만들면 이빠일 것 같아.
형.
예!
어, 사람들 못 도망가게.
형.
예, 맞습니다.
어, 밑에 내려가면 담배 피냐 이거? 담배 피게야?
아니요, 오빠.
응.
나 그건 얘기
아니, 뭔 얘기하려고.
야, 우리 퇴직금도 다 챙겨줄 거잖아.
예, 예.
눈빛 봤냐?
예.
야, 블랙맘바다, 블랙맘바.
아유, 완전 까치 잘못하지 말입니다, 형님.
카시오페아야.
맞습니다, 형님.
야, 카시오페아랑 춘향이 둘 중 누구?
예, 형님. 저 춘향이 하겠지 말입니다, 형님.
내 거야, 이 새끼.
야, 손을 좀 놓고 얘기하세요.
아, 왜요?
예?
오빠,
예. 예.
저 방금 헤어졌어요. 됐죠?
어, 우리 채 씩씩하네? 그래서 뭐 어떡하라고? 춘향이 돌려보내라고? 남원으로? 야,
저 계속 나와도 돼요?
네 카페인데 네가 알아서 해야지. 가자.